잘 지내?
김기현 씨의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지락 칼국수의 가격. 이게 제목인데 이게 왜 이런 제목일까요?
어.
비가 오던 날이었어요.
<laughs>
아, 얘 잘해. 얘도 잘해. 얘도 잘.
그런 날이었어요.
예.
비가 오고 있었어요. 예전에 살던 동네에서 자주 먹던 바지락 칼국수가 생각났습니다. 바지락을 산더미처럼 쌓아주거든요. 거리가 멀었지만 한번 생각이 나니까 군침이 계속 돌아서 무려 한 시간을 운전해서 갔어요. 근데 구천 원이었던 가격이 만 이천 원으로 올라 있었어요.
어.
많이 올랐네.
뭐 요즘 안 오르는 게 없으니까 당연하다 싶으면서도 번뜩 사장님이 자주 하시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내가 죽을 때까지 가격은 절대 안 올려. 내 신념이야. 장난기가 발동한 전 물어봤습니다. 사장님, 제가 여기 이 년 만에 왔는데요. 그때 분명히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가격을 절대 안 올린다고 하셨거든요. 음, 근데 아직 살아계시네요. 크크. 사장님은 말없이 저를 향해 뚜벅뚜벅 걸어오셨어요. 저는 장난 한번 쳐본 건데 혹시나 기분이 상하신 건가 눈치가 보였죠. 근데 그때 사장님께서 제 두 손을 꼭 잡으시더니 인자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작년에 주님을 영접하고 내가 새 사람이 됐어.
에이,
그래서 올린 거야?
<laughs>
뭐야?
예전에 예전에 나는 죽고 다시 태어난 거야.
이전 것은 가고.
그래서 가격을 올렸지.
옛날에 내가 아니야.
난 다시 태어났으니까. 할렐루야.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아, 다시 태어나셨구나.
똑똑하시네요.
그래서 바지, 바지락 칼국수 가격을 올리셨구나.
아, 새롭게 태어났어요.
야.
태어났어요.
은혜를 받고 가격을 올렸습니다.
글쓴이는 익명입니다. 제목은 누구야?
누구야?
<laughs> 여자 고등학교 일 학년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진도가 다 끝난 기술 가정 시간. 선생님께서 자습 시간을 주셨어요. 자습 시간이었지만 대부분이 엎드려 자빠져 자고 있었고 저와 제, 저, 네, 미안합니다.
자빠진다는 말은 없었는데요.
애드립, 애드립이었어요.
아니, 옆에서 사연 보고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애드립, 애드립.
분명히 없었는데.
저와 <laughs>
그래도 맛깔스러웠어요.
예, 엎드려 엎드려 자빠져 자고 있었고 저와 제 앞자리 친구는 키득거리면서 수다를 떨고 있었죠.
자빠진단 말이 들어가서.
그때 엎드려서 자던 누군가가 자기도 모르게 방귀를 껴버렸는데 그 소리가
약간 진동 느낌처럼.
저는 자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범인이 누군지 바로 알아버렸습니다. 소리가 나자마자 엎드려 있던 한 친구가 벌떡 일어나서 두리번거렸거든요.
그, 예.
어, 자기 소리에 놀라는 사람이 있어요. 어.
<laughs> 심지어 그 방귀 범인의 자리는 교탁 바로 앞 맨 앞자리였습니다. 교탁에서 조용히 서 계시던 선생님은 대뜸 버럭 소리를 지르셨어요. 누구야? 누구냐 이거? 순간 깜짝 놀랐어요. 학생이 방귀 좀 꼈다고 저렇게 화를 내실 일인가? 아니 방귀 좀 낄 수도 있지 거참. 그 너무하시네 그 참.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죠. 근데 그때 이어서 하시는 말씀. 아, 휴대폰 안 낸 사람 나와.
다다다다다다.
가지고 나와.
다다다다다다.
누가 이렇게 진동 세게 해놨어?
누구야? 누가 안 냈어 이거?
분명히 진동이야. 다섯 살 우리 둘째라는 제목이에요.
음.
김민지 씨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김민지 씨.
우리 둘째 아이가 말을 잘하기 시작하던 다섯 살 때 일입니다. 엄마인 저랑 다섯 살 둘째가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우리 앞으로 종종종 뛰어가던 하얀색 개가 보이길래 상원아, 저기 개 보여? 응, 보여. 무슨 색일까? 하얀색 개니까 저는 하얀색 혹은 화이트라는 답을 기대하면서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가 큰 소리로 하는 말, 상현아, 저거 무슨 색일까? 개색! 개색!
정확합니다.
개색! 개색!
엄마, 저건 개색이야.
개색이야!
정답.
아, 무슨 색이지?
순간 띵 했지만 순수함의 극치인 우리 예쁜 둘째 사랑해.
아유, 무슨 색이야?
아, 개색.
개색! 개색!
글쓴이는 조수경 씨입니다. 제목은 우리 엄마의 고집. 엄마의 동네 친구가 몇 년 전에 장수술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런데 하루는 그분이 배가 아프다면서 응급실에 가셨다는 거예요. 엄마가 걱정스러운 마음에 안부 전화를 거셨다길래 저는 좀 어떠시냐고 물어봤죠.
아니 글쎄 그 윤정이 아줌마가 그, 그 소장이 그 저기 저기 탈진이 됐단다. 그 많이 위험한 건가? 엄마 탈진이 아니라 탈장이겠지.
소장이 지친 거야.
어? 아니야. 내가 분명히 들었어. 탈진이랴. 소장이 어떻게 탈진을 해 엄마. 탈장이라고. 아니라니까 내가 분명히 들었다니까 탈진. 우리 엄마는 평소에도 청력이 좀 안 좋으시거든요. 근데 제가 계속 얘기하면 기분 나쁘실까 봐 그냥 넘어갔어요. 그런데 마시러 오는 아주머니들을 만날 때마다 아유 윤정이가 소장이 탈진이 돼서 많이 아프대 이러시는 거예요. 아유 결국 참다 참다 얘기했죠. 아니 엄마 창피해 죽겠네 진짜. 탈진이 아니고 탈장이라고 탈장. 아이씨 그래 너 잘났다 그래. 그리고 <laughs> 며칠이 지났어요. 또 다른 마실꾼의 등장. 어김없이 아픈 윤정이 아주머니 얘기가 나왔죠. 이번엔 엄마가 제대로 얘기하나 싶어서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동네 아줌마가 드디어 물으셨죠. 그거 윤정이는 어때? 근데 우리 엄마도 잘못 말할까봐 긴장을 하셨나 봐요. 아니 글쎄 저번에 그 수술했잖아. 근데 이번에는 저 소장이 아우 소장이 저, 저 탈북했대. <laughs> 엄마는 아직도 탈장이 너무 어려운 단어라면서 탈진이 됐다가 탈북이 됐다가 탈퇴도 됐다가 난리 부르습니다.
소장이 탈퇴했대.
고저 소장이 예민아이가 탈북을 했대.
야.